안녕하세요. 게으른운동TV 운동지기예요. 오늘은 수술 후 당일부터 6개월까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는 지인 추천으로 지방 흡입을 선택했는데요. 사실 그 전에도 많은 다이어트를 해봤지만 빠졌다가 다시 돌아오고 빠졌다가 돌아오고 요요의 반복이어서 굉장히 괴로웠는데요. 이번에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지방흡입을 선택했는데 사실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어서 일단 사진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고! 굉장히 많이 정리가 되었고 팔 쪽은 제가 부유방이 굉장히 심했는데 많이 없어지고 처음에는 이쪽이 바분이 있었는데 그것도 지금 이제는 거의 다 사라진 상태예요. 그리고 주름 같은 경우에도 좀 수술할 때 말을 하시더라고요. 원래 살 때문에 주름이 없다가 빠지면 주름이 생길 수 있다 해서 2, 3개월 차에는 주름이 있었지만 지금은 많이 사라진 상태예요. 수술 당일부터 말씀드리면 복부랑 팔에 당일에는 붓기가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통증도 당일에는 마취약이 남아있어서 그런지 괜찮았고 한 2, 3일부터는 많이 부어서 압박복 착용이 힘들었다는 거? 저는 이제 근육통이 심하지는 않았는데 후기를 보니까 근육통이 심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수술할 때 근육을 얼마나 찌르는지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는데 저는 운 좋게 잘 선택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직장인이기 때문에 수술 3일차부터는 출근을 해야 했었는데요. 업무에 지장이 갈까봐 걱정했는데 저는 그렇진 않더라고요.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지방 흡입하고 일상생활에 딱히 피해가지는 않았어요. 1주에서 2주 차에는 멍이 제일 문제였는데요. 보라 색깔 멍이 이제 압박복을 착용하지 않는 이런 손 부분이나 허벅지 부분으로 많이 내려와서 놀랬는데 그거는 한 달 정도 됐을 때 다 거의 사라졌어요.
압박복 착용은 팔이랑 복부랑 다른데요. 팔은 2주 동안 24시간 착용해야 되고, 그리고 또 나머지 2주 동안은 12시간만 착용해주면 돼요. 그리고 복부는 24시간 동안 4주 내내 착용해야 되는데, 저는 일정이 있어서 3주까지만 착용했는데도 크게 문제는 없었어요. 근데 병원에서는 4주 착용이라고 했으니까 지키기 바래요. 이렇게 한 달 동안 압박복을 착용하고 나면 후관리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제 후관리가 포함된 병원이 있고 포함되지 않은 병원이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후관리가 포함된 병원을 선택했고 총 4회를 방문해서 후관리를 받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직장이기 때문에 후관리 받으러 가는 것도 여유롭지 않았는데요. 두 곳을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수술할 때도 팔이랑 복부랑 한꺼번에 아프고 끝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후관리를 모두 받게 되고 이제 드디어 2달 차가 되면 그때부터는 운동을 할 수 있게 돼요. 그 전에도 유산소 운동은 가능하지만 근력 운동은 하지 않는 게 좋다고 해서 하지 않았었고, 2달 차부터는 필라테스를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필라테스가 복근을 굉장히 많이 쓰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필라테스를 하게 되었고 주 3회 정도 꾸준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흡하고 나서 식단을 빼놓을 수 없겠죠. 근데 저는 먹을 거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안 먹지는 않았고 건강식이랑 일반식을 반반 정도 먹었던 것 같습니다. 주 3회 운동했는데 팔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 복부도 많이 슬림해졌어요. 그리고 저는 붓기를 빨리 빼고 싶어서 호박즙도 같이 먹었는데요. 확실히 붓기는 시간이 좀 지나야지 점점 더 빠지는 것 같아요. 첫날에도 많이 빠졌다 생각을 했지만 점점 그 붓기나 밀도, 바본이 빠지면서 라인이 좀 더 정리되는 것 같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4, 5개월 차에는 허리 부분이 굉장히 많이 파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4, 5개월쯤에는 더 다이어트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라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팔이 조금 아직 남아있는데 이거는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복부는 아예 지금 이제 보시면 완전 이상 6개월 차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